안녕하세요. 개발자 리입니다. 지난번에는 sheet과 full screen cover 이런 것들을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그것보다 조금 더 나아간 alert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슷합니다. 버튼을 하나 만들고 버튼을 눌렀을 때 alert가 뜨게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bool 타입 만들 거고요. 똑같아요. 코딩을 할 때 무언가를 외워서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얘가 어떻게 동작하는 거지를 궁금해 하시고 그 동작 원리를 이해하시고 걔를 응용해서 하셔야 됩니다. 무언가를 외워서 하게 되면 까먹는 순간 버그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실수하는 순간 굉장히 곤란해지기 때문에 어, 실수하는 순간이 아니라 뭔가 외워서 했다가 잘못 대입했을 때 많이 꼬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얘가 뭘 필요로 하지? 내가 뭘 넣어줘야 하지? 얘는 어떻게 동작하지? 아, 이렇게 동작하는구나를 안 다음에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하다 보면은 조금 더 그게 잘 보이실 거예요. 일단은 is showing alert를 true로 넣어 주시고요. 텍스트에 show alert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면 버튼이 바뀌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alert라는 애를 할 거예요. Alert라는 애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어요. 많이 만들 수 있는 게 뭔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써볼게요. 어, 일, 근데 여기 보시면 alert is presented content will be duplicated in future version of iOS. Use title is presented presenting actions를 대신 써 라고 되어 있지만 일단 공부하는 관점에서 이렇게 가볼게요. 오, 뭔가 그쵸? Sheet과 full screen cover와 매우 흡사하게 생겼죠? 일단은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텍스트 this is alert 해볼까요? 음, cannot convert value of type text to closure result type alert. 아, 여기는 alert라는 애가 오는 곳이래요. 텍스트가 오는 곳이 아니래요. 옵션을 누르고 눌러보면 알려주겠죠? 안 나오는군요. 일단은 alert라는 요 녀석이 있네요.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alert를 만들 때 타이틀, 메시지, dismiss 버튼 이렇게 세 개를 입력받을 수 있는데 얘는 꼭 받아야 되는 거, 꼭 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 뒤에 것들은 그냥 optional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바로 생기진 않아요. 근데 넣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타이틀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죠. 텍스트를 넣어주고 alert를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alert. This is alert. 오케이. 오! 잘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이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alert, 그냥 어, 무언가 블로그나 검색을 하지 않고 삽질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분명 확인, 취소라는 어떤 alert를 눌렀을 때 OK 말고 OK cancel 이라고 되어 있는 걸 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 저 alert는 어떻게 만들지? 그러니까 와, 저걸 만들 수 있나? 가 아니라 아, 이거 어떻게 만들지? 이러고서는 물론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SwiftUI alert 만드는 법. 누군가의 글이 나오겠죠? 그걸 보고 복사 붙여넣기 하겠죠? 그것도 좋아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공부하는 거니까 만드는 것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봅시다. 저도 잘 몰라요. Alert 많이 안 써서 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타이틀은 그대로 넣어주고 여기에 primary 버튼이 있고 secondary 버튼이 있대요. Alert 버튼 뭐 이렇게 하면 되나 봅니다. 텍스트가 있네요. 텍스트에 OK, dismiss 버튼은 뭔가 optional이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Secondary 버튼도 한번 넣어볼까요? 그냥 왠지 느낌상 cancel일 것 같은. 되나? 안 되나? 안 된대요. 어, 여기가 안 닫혔대요. 이러면 음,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 오, 항상 이런 상황에 마주하게 되죠. 뭐야, 뭐야, 뭐야. Fix 버튼을 눌러도 고쳐지지 않아. 다시 그러면은 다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alert 다시 돌려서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걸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이고, This is alert. 여기까지는 했었잖아요. 여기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일단은. 음, 그 다음에 아주 작은 거부터 더 해보는 거죠. 여기에 아까 뭐였죠? 메시지. 어, 메시지도 텍스트네요. 메시지. 메시지 한번 넣어볼까요? 뭐가 나오나? This is message. 그리고 눌러볼까요? 아, alert 밑에 메시지 이렇게 넣는 거구나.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뭐 넣을 수 있었죠? Dismiss button. 네, 뭐 이런 게 있나 봅니다. 점. 지금 보면 뭔진 모르겠지만 alert에 버튼이라는 타입이 있으니까 우리는 여기에다가 점을 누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요. 네, 일단은 cancel 있네요. 눌러보면 음, cancel, dismiss입니다. 됐죠? 다른 것도 뭐 할 수 있는지 볼까요? 디폴트, 라벨, 또 텍스트예요. 텍스트, 리오 하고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지. 어허, 내가 원하는 메시지가 나오는구나. 이게 지금 우리가 만들 수 있는 alert죠. 아하, 이렇게 alert인데 title message dismiss button. 그렇구나. 이런 종류의 alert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alert는 그쵸, 얘일 확률이 높죠. 이제 조금 감이 오시나요? 처음부터 어디서부터 했을 때 이해가 빠른지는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뭐 하나씩 방금처럼 하나씩 삽질을 해가면서 음 이건 이렇게 되네. 그러면 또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없나? 여기에 디폴트 넣고 텍스트 넣고 이렇게 OK 넣고 여기다가는 cancel 넣으면 왠지 우리가 그, 그리고 싶었던 OK, cancel 착착 되죠? 아니면 나는 바꾸고 싶어. 그러면 이 위치를 바꾸면 될까요? 흠, 뭐지 이게? 왜 여기 붙어 있죠? 자, 바, 바뀐 건가요? 바뀐 건가? 오이, 취했나? <laughs> 왼쪽에 cancel 이렇게 하면 왼쪽에 cancel. 뭐지? 네, 뭔가 바꾸면 바뀌어야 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바꿔놓고 이렇게 바꿔볼까요? 이럴 땐 또 이런 잔재주가 또 필요하죠. 음, 그렇구나. 그렇네요. 네, 오케이 투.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놓고 넣고 오케이 쓰리 넣고 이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지? 눌러보고 어. 네, cancel은 cancel입니다. 오케이는 오케이입니다. Primary 버튼과 secondary 버튼의 어떤 이게 좌우를 결정해 주는 건 아니었고요. Cancel은 그냥 cancel에 나오고 디폴트는 여기에 나옵니다. 뭐 이 버튼에 대한 설명이 더 궁금하다면 이렇게 들어가 보면 alert가 있죠. 여기에 우리가 만들 수 있는 alert에는 두 종류가 있죠. 요렇게와 요렇게. 자, primary button, the first button to show in the alert, the second button to show in the alert. 음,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실험해 볼까요? 이렇게 넣고 사, 어, 어허, 요렇게. 어, 그리고 오, 왼쪽이 삼, 오른쪽이 사. 바뀌나 보겠습니다. 왼쪽이 삼, 뭐지? 방금 육, 칠, 육, 칠 바뀌죠? 네. 와, 이거 <laughs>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더 헷갈리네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primary와 secondary 버튼은 바뀌지만 secondary 버튼에 넣어도 cancel은 항상 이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뭐 이거는 애시당초 구현이 이렇게 된 거여서 우리가 뭐 건드릴 방법이 없죠. 그래서 아, alert는 이렇게 두 개 있구나. 각각의 파라미터는 뭐가 들어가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버튼도 있죠. 버튼, 이런 버튼 있고 이런 버튼 있고 설명이 다 붙어 있습니다. Cancel 버튼도 뭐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destructive 버튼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alert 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기능이 많은 것들을 어떻게 공부하는지까지 같이 어떻게 보면 삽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를 막 블로그 보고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거를 검색해서 나올 때까지 찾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안에 구현체를 좀 뜯어보면서 공부하면 좀 더 더 잘 기억에 남고 더 공부하는 방법, 알아내는 방법을 알고 있는 거니까 좀 더 음, learning curve가 배움을 배움에 드는 비용이 더 적어지겠죠. 이런 학습 방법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좀 길어졌지만 오늘은 여기까지.